<laughs> 맨마든 콕 날개만 작살 내네요. 자, 이충수 선수. 자, 스텝을 한번 보죠. 유심히. 자, 참 특이한 스텝이네요.
아이고!
자, 이충수 씨, 그 배드민턴 합니까? 이충수 씨, 그 배드민턴 화예요? 예.
원래는 농구예요.
아, 원래는 농구화? 예. 착해가지고 질문에 대답은 꼭 하네요. 경기 중에도.
여기한테 정신 집중하지 뭘 부르면 다 대답을 하고 그래.
예, 이충수 씨가 지금 어디로 갈까요? 네, 어디로 가?
그렇지.
오메, 오, 아. 13 대 15. 아, 대각으로? 대각으로. 아, 판단이 좋았어요. 아이고, 이렇게 호흡이 안 맞을 수가. <laughs> 아, 최훈종 씨하고 석궁 선생, 그 다음에 충수하고 현수 오늘 괜찮겠어요, 경기. 충수 자리, 어메, 어메, 자리를 준비를 했었어야지. 맨마다 머리만 쓰다듬네. 충수 자리 잡아야 되죠. 네. 아유, 아유, 네, 저렇게, 네. 저 선수가 저렇게, 저 특기입니다.
안 되겠습니다, 오늘.
밖으로 쳐내는 특기. 오늘 두 그릇에 커피까지 해야 되겠어요.
두 그릇에 커피값이 안 돼.
어? 이어지는 동작으로 가야 되는데! 아, 그걸 못. 야, 그걸 마무리를 못하네요, 이충수 씨.
라켓 들어.
빨리, 아.